훈쌤의 발상적인 풀이를 어떻게 제 것으로 만들까요?
제 강의를 열심히 들어야죠. 당연한 거 아닌가요? 근데 일단 첫 번째, 발상적이냐 아니냐는 실전에서 내가 저 생각을 할 수 있을까라는 어떤 감성적 대응인데, 그게 아니라 내용의 옳고 그름을 먼저 보고 논리가 닿는 거는 저런 게 있구나 하면서 감탄하는 마음으로 바라보셔야 돼요. 그게 첫 번째고, 그리고 따라 해봐야죠. 응, 나도 따라 해볼 수 있을까? 아, 써봐야 돼. 그래서 자꾸 뭔가를 써보면서 따라하는 과정을 반복하면 여러분도 할 수 있는 겁니다. 저도 뭐 처음부터 그렇게 저런 거 다 잘했겠습니까? 예, 다 그렇게 하다 보니 연습해서 다 잘하게 만든 그런 거라서, 저도 옛날에 그런 과정 다 거쳐서 지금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 있는 거라서 여러분도 그렇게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.
지금 쎈을 병행하고 있는데 이걸 백 퍼센트 활용하는 방법이 무엇일까요?
쎈을 병행하는데 백 퍼센트 활용한다는요? 그냥 병행하시면 됩니다. 활용이 백 퍼센트라는 게 뭘까요? 그러니까 개념 강의를 듣고 문제를 풀 때 쎈을, 쎈 수학책을 풀고 있어요. 열심히 푸시면 되죠. 거기서 얻어가는 지식들을 확인하시고 또 이제 뭐 필요한 것들은 질문도 많이 하시고 그냥 그렇게 겸허하게 공부하시면 됩니다. 공부에 특별히 어, 적당한 활용과 적당하지 않은 활용 같은 건 없어요. 그냥 그저 열심히 하시면 된다고 생각합니다.
문제를 풀면 사 점짜리 기준 절반 정도 틀립니다. 틀린 문제를 어떻게 대해야 하나요? 예를 들어 답지를 보지 말고 기간을 정해두고 계속 도전해라, 강의를 듣고 배워서 다시 직접 해봐라 등 구체적인 조언을 받고 싶습니다. 전자는 시간이 지나도 떠오르지 않아서, 후자는 그냥 암기만 하는 것 같아서 죄책감이 듭니다.
죄책감이 들 필요는 없어요. <laughs> 아니 문제 좀 틀렸다고 해서, 아니 수능에서, 수능에서 전과목 한 개 틀렸어. 아, 내가 한 개 틀렸다. 난 정말 죄를 지은 것 같아. 난, 난 이렇게 죄를 지어서 양심상 대학을 갈 수 없어. 이건 아니잖아요. 예, 우리 다, 우리 모두 지금 죄를 짓고 살고 있습니다. 예, 그런 거고 죄책감 가질 필요 없고요. 아니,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, 자, 공부의 핵심은 음, 암기했냐 이해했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. 암기와 이해는 구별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그렇게까지 딱딱 끊어서 이건 암기야, 이건 이해야. 되게 불연속적으로 그렇게 대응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. 오히려 제가 우려스러운 건 그냥 뒀다가 나중에 풀면 풀리겠지 해서 다시 풀어보면 또 못 푼다는 거잖아요. 그거는 안 돼요. 달라질 게 없어요. 적극적으로 강의 보고 따라가고 해설지 보고 따라가고 다시 풀어보고 하셔야 돼요. 외워서 푸는 거여도 좋으니까, 외워서 푸는 거 있잖아요. 그 외운 논리를 자꾸 말로 설명해 보라는 거예요. 언어적으로 분명하게 설명을 할 능력을 갖추세요. 이렇게 얘기하면 자기가 강사가 되라는 거냐 할, 할 텐데 약간 그런 느낌이어도 좋으니까 언어적으로 분명하게 설명하려고 시도하세요. 그게 되면은 여러분의 지식이 될 거고, 외워진, 외워서 푸는 거냐 아니냐에 대해서 너무 연연할 필요 없습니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
훈쌤의 과목별 분배 등 공부 계획에 대한 생각을 조언받고 싶습니다. 전체적으로 삼 등급이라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자, 예를 들어서 제가 이거 되게 일관된 논리로 얘기하는데 그냥 국영수 세 가, 아니 국어 수학 두 과목만 한번 얘기해 볼게요. 예를 들어서 자기가 지금 국어가 오 등급인데 수학이 삼 등급이에요. 그러면 국어 공부하는 시간과 수학 공부하는 시간을, 시간의 비율을 오 대 삼으로 설정하면 돼요. 어? 야, 이, 수, 이 값대로 가라고? 어, 아, 이런 거예요. 그렇게 하면 국어가 오르겠죠, 성적이. 아, 아닌가? <laughs> 공부해도 안 오를 수도 있나? 어, 근데 다른 애들도 열심히 공부할 테니까. 어, 근데 어쨌든 만약 성적이 올라서 나중에 이제 뭐 국어 삼 대인데 수학이 사가 됐어. 그럼 다시 삼 대 사로 조정하면 돼요. 아, 등급수 대비 과목별 공부 시간 보시면 되고요. 탐구는 과목이 오십 점 멋지잖아요. 그러니까 곱하기 이분의 일로 계산하시면 아주 깔끔하게, 어, 깔끔하게 몇 대 몇 대 몇으로 공부해야 되는지, 어, 알 수 있습니다. 예, 저는, 어, 이런 간단한 계산법을 제안해 드리고요. 예, 누구에게나 적용할 수 있죠. 왜 이렇게 말하냐면, 그러니까 지금 성적이 나쁜 과목을 더 많이 공부하라는 얘기입니다. 제 취지는 이겁니다. 제가 말한 거 룰대로 꼭 지켜라, 이거, 이건 아니어도 되지만 성적이 나쁜 과목을 더 많이 공부해라. 근데 학생들 입장에서 그거 힘들어요. 왜 힘드냐? 성적이 나쁘잖아요? 더 하기 싫거든. 잘하는 걸 더 하고 싶죠. 누구나. 잘하고 싶으니까. 나는 뭐든 잘하고 싶어. 근데 잘하는 게 한 과목밖에 없어. 그럼 자꾸 그걸 하고 싶은 거예요. 마음은 아는데 그렇게 하면 안 돼요. <laughs> 단정적으로 말씀드릴게요. 그렇게 하면 안 돼요. 예, 절대로. 왜 그러냐면 성적이 나쁜 과목이 올라갈 때가 더 많은 겁니다. 당연한 겁니다. 특히 하반기 가면 이런 학생들이 있어요. 이제 자기가 지망하려는 대학이 세 과목만 반영한다는 거야. 예를 들면. 그래서 한 과목이 성적이 너무 안 나와. 그러면 아, 이거 버린다는 거죠. 아, 이걸 버리고, 네, 여기 세 과목에 집중해서 원하는 데 가겠다. 제가 그 가르쳐본 제자 중에 이 주장을 한 뒤에 자기 뜻대로 정말 원하는 과목만 잘 나와가지고 성공한 제자가 제자를 본 적이 없어요. 그리고요, 지금 말한 이 전략 있잖아요. 제가 고등학교 때 그렇게 공부했거든요. 그러니까 뭐냐면 저는 수학만 잘 나오니까 고등학교 때, 고삼 때 담임 선생님하고 상담할 때 올림피아드 올인하겠습니다. 그래서 담임 선생님한테 욕먹었죠. 어, 네 실력이 되겠냐고. 아무리 그래도 서울에 잘하는 애들이 얼마나 많은데 막 그랬는데, 근데 나중에 진짜로 올림피아드 상 타고 보니까 <laughs> 이제 그 얘기는 쏙 들어갔어. <laughs> 담임 선생님도 이제 더 이상 이제 그걸 말리지 않았어. 아, 근데 그 선생님도 이제 나랑 의견은 달랐지만, 그러니까 마음은 일단 내가 잘 되라고 하신 말씀은 맞아요. 그걸 알기 때문에 나도 뭐 그, 그거에 대해서 뭐라 하신 거에 대해서 나쁘게 생각하진 않는데, 그렇게 했는데 저는 그 올림피아드로 서울대를 간 게 아닙니다. 내가 수학을 올림피아드를 할 실력이었는데도 그 한 과목만 잘해서 대학을 가는 게 안 됐는데, 그렇지도 않은 사람들이 막 지금 뭐 한 자기는 수학이 이 등급인데 국어는 육 등급이야. 그러면 수학만 할래. 이런다는 거죠. 안 돼요. 왜냐면 육 등급에서 사, 사 등급까지 올리는 건 훨씬 쉽거든. 전체적으로 성적이 올라가는 게 더 우선이거든요. 입시는 대부분 자기가 지망할 학교를 이렇게 딱 지정해놓고 그 세 과목만 보면 돼 하잖아요. 그러면 그 한 학교밖에 못 써요. 근데 그게 아니라 일단은 전체를 다 공부해놔야 나중에 정시를 쓸 때 여러 곳이라도 지원해볼 여지가 생기죠. 수시를 쓰더라도 자기는 뭐 국어 버리고 나머지 과목으로 최저 맞추려고 생각했어 하다가 최저 못 맞는 거야. 근데 그런 상황에서 국어 원래 안 되던 애가 갑자기 수능을 봤는데 국어에서 최저를 살리는 경우도 있어요.
그런 친구들도 많이 봤거든요. 그래서 절대 막 한 과목 올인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성적이 안 나오는 것부터 먼저 공부하세요. 더 많은 시간을 들여서 공부한다고 이렇게 준비해, 준비하셔야 고르게 성적이 오를 거예요. 음, 이렇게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.